노벨상 수상자 45인의 위대한 지혜입니다. 여덟 번째로 프랑스의 소설가, 극작가, 수필가인 로맹 롤랑이 말하는 위대한 지혜, 인생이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책이다입니다. 로맹 롤랑은 프랑스 중부 고원에 위치한 부르고뉴의 클라멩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적 재능이 뛰어났으며 문학에 대한 깊은 열정을 키워나갔습니다. 이러한 재능은 그가 학창 시절 파리 고등사범학교에 입학하면서 본격적으로 꽃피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 시기에 러시아의 대문호 톨스토이의 작품을 읽고 깊은 감동을 받아 톨스토이에게 직접 편지를 쓰는 대담함을 보였습니다. 롤랑은 세계적인 대작가가 답장을 보내리라 기대하지 않았지만 놀랍게도 톨스토이는 38페이지에 달하는 장문의 답장을 보내왔습니다. 이 편지는 롤랑에게 문학 창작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었으며 그가 작가의 길로 나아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프랑스로 돌아온 후 로맹 롤랑은 파리 고등사범학교와 파리 대학에서 음악사를 강의하며 학문적 기반을 다졌습니다. 그의 문학적 업적은 소설, 시, 전기, 희곡, 문학 평론 등 다양한 장르에서 두드러졌습니다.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베토벤의 생애, 미켈란젤로의 생애, 톨스토이의 생애, 그리고 그의 야심작인 장 크리스토프가 있습니다. 특히 장 크리스토프는 베토벤의 삶을 모티브로 삼아 하나의 거대한 교향곡처럼 서곡, 전개, 절정, 종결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작품은 휴머니즘의 이상과 신념이 만들어내는 인간의 위대한 힘을 주제로 삼고 있습니다. 로맹 롤랑은 시원스럽고 질박한 문체로 시대의 풍랑 속에서도 이상과 정의를 위해 용감하게 나아간 지식인의 모습을 생생히 묘사했습니다. 그의 작품은 단순한 문학적 표현을 넘어서 인류의 자유와 민주주의, 밝은 세상의 건설을 위한 끊임없는 투쟁의 기록이었습니다. 로맹 롤랑은 문학 작품을 통해 고결한 이상과 인류애를 실천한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의 작품에 담긴 진리, 사랑, 인간에 대한 애착과 연민은 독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이러한 공로로 그는 1915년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롤랑의 수상은 단순히 문학적 성취를 넘어 그의 작품이 인류에게 던지는 철학적 메시지와 인도주의적 가치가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결과였습니다.
로맹 롤랑은 인생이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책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인생을 하나의 책으로 비유하며 그 책을 제대로 읽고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련이라는 엄한 스승으로부터 배우는 과정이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인생은 고난과 시련의 연속이지만 이를 통해 인간은 성장하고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게 됩니다. 그는 또한 인생의 여정이 되돌릴 수 없는 여정임을 강조하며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의미라고 보았습니다. 청빈함과 자존심, 진리에 대한 사랑과 끊임없는 탐구 정신은 롤랑이 추구한 인생의 가치였습니다. 그는 진정한 지혜와 성장은 고통과 시련을 통해 얻어지는 것이며, 이를 통해 인간은 더 높은 차원의 완성에 도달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롤랑의 삶과 작품은 우리에게 인생의 시련을 두려워하지 말고 끊임없이 진리와 이상을 추구하며 살아갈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의 문학은 단순한 글이 아니라 인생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과 용기를 제공하는 위대한 지혜의 보고입니다. 로맹 롤랑이 직접 말하는 지혜입니다.
인생이란 세상의 모든 책 중에서 가장 중요한 책이다. 인생의 책을 읽고 싶지 않다면 그렇게 해도 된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각자 처음부터 끝까지 분명한 내용으로 묘사된 이 인생이라는 책을 한 권씩 가지고 있다는 것은 분명하다. 당신이 이 책을 읽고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생의 시련이라는 엄한 선생님으로부터 책에 적힌 글자를 배워야 한다. 인생은 왕복차표를 발행하지 않는다. 일단 떠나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한다. 인생은 고난의 연속이다. 평범하고 세속적인 삶을 달가워하지 않는 자에게 인생은 밤낮 없이 이어지는 비참한 전쟁이다. 빛도 없고 행복도 없이 고독과 고요 속에서 벌이는 사투일 뿐이다. 인생은 공장에 비유될 수 있다. 그곳은 끊임없이 생산라인이 돌아가기 때문에 게으른 사람은 전혀 설 자리가 없다. 사람들은 두 가지 유형이 있다. 한 유형은 냉철하고 이성적인 부류이다. 또 다른 유형의 사람은 잠재의식이 있어 혼란한 인생의 전쟁터에서 의식적으로 자신의 개성을 창조하고자 노력한다. 그들은 영원히 엇갈리게 되어 있다.
같은 사람은 하나의 본질을 지니고 있지만 표현 방식에 있어서는 다양한 면을 드러낸다. 모든 사람들은 각자 20가지의 서로 다른 모습을 지닌다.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때로는 나무 토막처럼 무감해지기도 한다. 비가 오는 시절도 있고 맑게 개인 시기도 있다. 또한 늑대로 변신하기도 하고 개의 모습이 되기도 하며 어떤 때는 순진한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또 어떤 때는 저열한 불량배의 모습으로 변하기도 한다. 자신의 유치함을 모르는 사람은 결코 총명해질 수 없다. 그러나 청년들의 그러한 무지는 그래도 용납될 수 있는 일이다. 비록 그들이 자만하고 으스댈 이유가 없긴 하지만 말이다. 이는 그 시절로 볼 때 웅대한 이상과 포부이다. 이러한 이상과 포부는 훈란하고 불안한 청년 시대의 아래를 향해 실패를 자초하는 부름에만 귀 기울이고 위를 향해 나아가기 위한 부름에는 엇나갈 수 있다. 자존심은 건강한 정신이다. 그것은 흙탕물 속에 존재하는 신성한 마음이자 구제받기 위한 긍정적인 방도이다. 격한 분노는 하루의 수명을 가지고 있을 뿐이다. 하지만 하루 동안 파괴한 것은 100년이 지나야 회복될 수 있다. 패배자들로부터 그들이 불공평한 실패에서 얻은 일종의 구원의 권리, 즉 모욕을 당하고도 자부심을 가지고 운명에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는 마지막 권리까지 빼앗으려고 하지 말라. 인간이 고뇌에 빠지거나 판단이 흐려지는 이유는 너무 가까이 서보고 너무 많은 생각을 하기 때문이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고민을 가지고 있다. 다만 고민의 얼굴이 제각각일 뿐이다. 운명은 일시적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의 노력과 시련, 알려지지 않은 노동의 기초 위에서 세워진다. 그렇게 결정된 운명은 대부분 신뢰할 만하고 견고해서 흔들림이 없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신이 노력해서 이미 일궈낸 성과들을 토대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한 성과는 자연의 섭리에 따르는 자가 고뇌의 청년기를 거치며 얻어낸 결과물인 동시에 오랜 시간의 노동과 인내하는 기다림 속에 얻어지는 소중한 수확물이다. 습관은 제2의 천성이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습관은 유일한 천성으로 여겨진다. 활기가 넘치는 사람은 왜 사는지 절대 반문하지 않는다. 그저 삶 그 자체를 위해 열심히 살아갈 뿐이다. 삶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야말로 정말 아름다운 일이다. 청빈함은 사상의 스승이자 인품의 스승이다. 그것은 정신과 육체로 하여금 욕심 없는 담백한 마음이 어떤 것인지 일깨워준다. 미래는 우유부단한 사람의 것이 아니다. 일단 결정을 내리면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굽히지 않고 꾸준히 추진하는 사람의 것이다.
기회를 놓치는 이유는 대부분 기회가 오지 않아서가 아니다. 기회가 왔음을 눈치채지 못하거나 기회가 지나가고 있음을 알고도 손을 내밀어 붙잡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태함은 유혹의 온상이며 질병의 요람이고 시간을 낭비하는 장본인이자 행복과 건강을 갉아먹는 좀이다. 용기는 정신적인 고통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이다. 공정함은 진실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떠한 희생을 치르더라도 끝까지 진실을 추구하는 정신이다. 이러한 마음은 경솔하고 불완전한 해결 방식과 비겁한 허위를 경멸한다. 즉, 과감하게 희망을 걸고 용기 있게 결정하며 독자적인 사고를 하고 진정한 인간이 되려는 노력이다. 인류는 진리를 추구하고 진리를 보고 진리를 사랑하고 진리를 위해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 기묘한 천성을 가지고 있다. 일단 진리를 손에 넣은 사람은 진리의 건전한 숨결을 마음껏 누릴 수 있다. 앵무새가 목소리를 흉내내는 것 마냥 다른 사람에게 모든 진리를 그대로 베껴오느니 차라리 스스로 노력해서 진리의 일부분만이라도 얻는 게 낫다. 남에게서 가져온 진리는 생각 없이 무턱대고 받아들인 진리이고 압으로 획득한 진리이자 노예근성으로 구걸한 진리이다. 그러한 진리는 알맹이 없는 거짓말에 불과할 뿐이다. 잘못을 저지르지 않으려고 발버둥치면 오히려 모든 일을 망치게 된다. 진정으로 살아있는 진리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범하는 실수는 진부하고 나쁜 진리보다 훨씬 더 희망적이다. 시비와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면서 재능만 있는 사람은 악당들과 한패가 될 가능성이 다분하다. 미래를 위해 진리와 사랑을 희생하고 인류의 모든 도덕과 자존심을 희생한다면 그것은 미래를 희생하는 것과 다름없다. 남자는 누군가가 추켜 세워주거나 금지나 욕구를 만족시켜주면 쉽게 속아 넘어간다. 지나친 환상을 꿈꾸는 예술가는 더욱 속임수에 빠지기 쉽다. 상상 가능한 모든 고통을 겪어본 사람만이 최고의 완벽함을 창조해낼 수 있다. 오직 진리로 통하는 사랑만이 우리를 배반하지 않는 유일한 사랑이다. 모든 아름다운 사랑은 평생 지속될 수 있다. 그러나 사랑이 인간의 마음을 평생 채워주지는 못한다. 정신적 의사소통은 언어가 필요 없다. 사랑으로 충만한 두 개의 마음만으로 충분하다. 가장 뜨거운 사랑은 고통을 거쳐야 성숙된다. 사랑은 인생의 모든 갈등을 해결해주고 죽음의 공포를 없애준다. 그것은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할 수 있는 진실한 선이자 최고 경지의 선이다.
연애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는 없지만 연애의 꼭두각시로 전락하지 않도록 사전에 예방할 수는 있다. 진실한 우정, 생사를 같이 할 정도의 진한 우정을 체험해본 사람만이 세상의 기쁨을 맛볼 수 있다. 세상에서 우정은 조그만 노접상처럼 소량으로만 판매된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친구를 사귀는 것은 상대에게 자신의 처지를 하소연하고 자기 만족을 꾀하기 위해서이다. 창조만이 진정한 기쁨이며 창조된 생명만이 진정한 생명이다. 나머지는 모두 생명과 무관하게 지하에서 표류하는 그림자일 뿐이다. 창조는 인생이 갖는 유일한 즐거움이다. 사랑, 천재, 행동 모두가 창조라는 열정의 불꽃에서 분출된 것이다. 가장 지혜롭고 위대한 사람은 전 인류의 정신에 흩어져 있고 감추어져 있는 보물들을 끌어모아 건강한 인격으로 융합시키는 방법을 아는 사람이다. 지식을 많이 쌓았다고 좋은 것은 아니다. 중요한 것은 지식의 양을 불문하고 그러한 지식이 모두 자신의 피와 땀으로 이루어낸 수확이자 자발적으로 노력해서 얻은 열매여야 한다는 것이다. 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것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못하는 것. 이미 계획을 세워놓은 일에 감히 손대지 못하는 것. 어떤 목표로 나아가는 도중에 되돌아 나오거나 중도하차해야 하는 것이다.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한다는 말은 진실이 아니다. 진정한 진보에 있어 수단은 목적보다 더 중요하다. 인류의 정신은 정의를 따르는 발걸음이나 폭력을 따르는 발걸음에 의해 형성되기 때문이다. 어떤 일에 직면해서든 절대 피동적인 입장이 되어서는 안 된다. 누군가에게 부탁을 받았을 경우에도 마찬가지다. 복종이 필요한 상황이더라도 지시를 받는 입장이라 하더라도 비굴해질 필요는 없다. 자신을 희생해야 할지라도 절대 화를 참거나 주눅들지 말라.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지혜란 사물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사물의 홍수에 몸을 던지고 나아가 그 거센 홍수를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사물의 신비한 본질에 동화될 수 있다. 사람들은 서로를 경멸할지라도 결코 그런 마음을 밖으로 드러내지는 않는다. 미래에 다른 이들의 도움을 받아야 할 날이 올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상상 가능한 모든 고통을 겪어본 사람만이 최고의 완벽함을 창조해낼 수 있다. 음미하지 않고 무조건 받아들이는 식으로 책을 읽는 사람들은 좋은 책이 발산하는 미묘한 힘을 세세하게 느낄 줄 모른다. 지식인들에겐 세 가지 중요한 임무가 있다. 지성에 대한 세심한 훈련, 진리의 공정함에 대한 대담한 탐구, 사상의 자유에 대한 성실한 표현이 바로 그것이다. 사람은 위대한 사물을 망각할 때 진정으로 위대해진다. 인류라는 이름이 어울리는 유일한 사람은 바로 행동하는 사람이다.
가장 위대한 사람은 강인한 인격 속에서 다양한 인류 영혼의 재산을 소유한 사람이다. 이미 결정을 내렸으면 절대 후회하지 말라. 이후에는 자신의 의무에 최선을 다하는 데만 전념하라. 사람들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에게 더욱 많은 관용을 베푼다. 주옥처럼 아름다운 문장은 인간의 품행을 바로잡을 수 있다. 그러나 품행이 단정하지 못한 사람은 아름다운 미사여구로 거짓말을 만들어낸다. 진정한 영웅이라 해도 저열한 품성을 가지고 있다. 다만 그러한 품성에 끝까지 굴복하지 않을 뿐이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